네, 마지막으로 이제 의사결정 나무에 대한 discussion들을 좀 모아봤는데, 그 선형 모형이랑 일단 비교를 했을 때 저번에 여러 가지 그 선형 모형이 이제 깨지는 경우 선형 모형들이 이제 갖고 있는 단점들, 그러니까 simple linear regression을 의미하는 겁니다. 거의 logistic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런 문제가 있었죠. 뭐 이 이상치에 이제 되게 민감해서 이제 직선 적합이 이제 깨진다든가 이제 뭐 이러한 방식이었는데, 이것도 지금 우리가 원리를 그러니까 그 잘 생각해 보면은 되게 당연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직선 같은, 그러니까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러한 자료가 있다라고 했을 때 적당히 이제 이런 추세선을 이제 잘 찾는 이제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이제 잘 찾는 방법인데 우리가 이제 만약에 점이 이렇게 있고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추세선을 이렇게 찾겠죠. 그렇죠? 당연히. 근데 여기에 하나 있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거의 붙어서 있어요. 그러면 추세선이 이렇게 그어지겠지. 이것도. 그렇죠? 그다음에 얘도 그렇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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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이렇게 뭐 한 네 개 정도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이제 이런 식으로 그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기 이제 계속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막 붙어 있게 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그냥 뭉쳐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추세선이 이렇게 그어지고 실제로 그렇다면 이 outlier를 제거하면은 추세선은 이렇게 그을 수가 있을 텐데 요 하나의 outlier 때문에 이게 망가져 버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 이 트리 계열 같은 경우는 요 예제 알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판매하는데 뭐 갑자기 이제 온도가 낮으면 이제 겨울에 축제가 해가지고 요때 이렇게 되게 많이 팔았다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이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잘라갖고 이제 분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쪽에 뭔가 이게 선 자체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게 아니고 일단 이렇게 잘리잖아요. 얘네들끼리 또 평균을 내. 여기들끼리 또 평균을 내고 또 요렇게 자르고 얘끼리 평균 내고 이렇게 때문에 요 하나가 얘네들끼리 평균에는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상치에 당연히 뭐 좀 이제 상대적으로 강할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도 그렇습니다. 이 교호작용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런 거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보조제를 이제 먹었으면은 그거에 대한 그 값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작용을 하는지 요런 거를 보는 건데, 지금 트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형이 이렇게 봤을 거 아니에요. 뭐 운동을 했냐 안 했냐, 운동을 했냐 안 했냐, 그 다음에 보조제를 먹었냐 안 먹었냐, 이렇게 이제 볼 거 아니에요. 딱.
물론 이 순서는 좀 바꿀 수도 있고 보조제를 먹었는지 뭐 이게 위로 갈 수도 있고 근데 아마 운동을 한 게 더 critical하니까 얘가 이제 그 첫 번째 기준으로 들어가겠지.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운동으로 나누어 보고 보조제로도 나누어 보고 그래갖고 가장 이렇게 그 뭔가 이제 R square 값이 높게 나오는 그런 애들이 될 테니까. 아무튼 그리고 이제 카테고리 자체가 이렇게 네 개를 생기는 거고, 네 개가 생기는 거고, 이 네 개의 카테고리에 대해서 이제 각각 평균을 내는 방식이니까 뭐 운동을 하고 보조제를 먹은 경우, 운동을 했는데 보조제를 뭐 안 먹은 경우 이런 거에 대한 뭐 그 효과가 이들의 그냥 평균으로 똑똑 떨어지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당연히 그냥 될 것 같아요. 트리스모는 그냥 원리상으로 이게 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다중공선성을 한번 볼까? 다중공선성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예제였죠. 그러니까 토익도 있고 GPA도 있고 GPA도 있고 토익도 있고 뭐 요런 식인데 뭐 GPA가 이제 얼마 이상이면은 이제 yes, no 이렇게 갈라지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토익을 볼 수도 있고 토익 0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기준에서 뭐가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토익이 들어오든 토익 0이 들어오든 하여튼 그냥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애가 하나만 들어와요. 다른 것들이 다 고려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차피 depth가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은 depth에 따라 갖고 얘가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최대 depth를 내가 뭐 5 정도로 하겠다, 아니면 뭐 3 정도로 하겠다. 그냥 간단하게 2로 한다고 칩시다. max를 이제 2로 이제 잡으면은 여기는 이제 토익 0이랑 여기는 뭐 그 뭐 토익 뭐 78번 뭐 요런 게 이제 들어온다고 칩시다. 그렇게 들어온다고 쳐도 실제적으로 이제 고려되는 거는 얘하고 이제 얘니까 그 다른 것들이 이제 활용이 되지가 않겠죠. 그래서 뭐 이게 depth가 이제 더 늘어난다고 쳐도 여기 그 고려할 수 있는 애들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변수가 되게 많아도 쓰이는 변수는 이 depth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 그렇게 이제 막 그 필요 없는 변수들은 알아서 이 그 다른 변수들이랑 경쟁해서 여기서 이제 선택 자체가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게 당연히 제일 중요한 변수가 이제 선택이 되겠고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잘 나눌 수 있는 거 이런 순서로 선택이 되기 때문에 몇 개 선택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고 밸런스 게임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 밸런스 게임 같은 거 해가지고 뭐 부먹이냐 찍먹이냐 이런 게 예를 들어서 부먹이냐 찍먹이냐 이런 거를 딱 기준으로 잡아갖고 이게 최상위 카테고리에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yes no가 갈라지진 않겠죠. 왜냐하면 yes no 차이가 없을 테니까 별로. 그렇죠? 그래갖고 기준을 이제 보고 판단을 했을 때 그 보통 이제 이러한 문제들 있죠. 요러한 문제들이 그러니까 뭐 100% 의사결정 나무를 쓰면 이제 다 해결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알고리즘 특성상 이게 상대적으로 선형 모형, 그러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그런 모델들보다 이제 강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당연히 들어야 되죠. 저는 이거 되게 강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그 엄청난 강점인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이러한 강점들도 있는데 일단 1번은 그 이제 교재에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 그 시각화에 유리하다라는 건 이제 이게 두 개가 이제 똑같은 얘기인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은 그 요거 있죠. 요러한 거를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게 시각화에 유리하고 설명이 되게 좋다. 그러니까 설명하기 좋다. 그러니까 딱딱 떨어진다는 거죠. 온도가 이제 얼마보다 작을 때 얼마야, 얼마보다 크면 얼마야. 이렇게 내가 이제 만든 모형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교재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일단은 뭐 이것도 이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성, 그러니까 피처 S 그 설명 변수들이 이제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한 설명 변수가 뭐냐라는 거를 상대적으로 파악하기 또 용이하다라고 교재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아까 이제 이러한 예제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듯이 그 제일 먼저 이제 걸리게 되는 노드 있죠. 그런 거는 이제 중요한 변수가 당연히 이제 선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있으면은 이 온도를 기준으로도 나눠보고 타입을 기준으로도 나눠봤는데 온도를 기준으로 나누는 게 좀 더 좋아. 그럼 처음을 이제 온도를 기준으로 이제 나눌 테니까 그 위에 있는 게 좀 더 중요한 변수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중요한 변수들을 이제 뭔가 이제 좀 파악하기 용이하다. 요렇게 그 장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할 때 이제 3, 4번이 이제 좀 더 이제 중요한 장점이라 생각하는데, 보통은 이 비선형성을 그러니까 이 쉽게 모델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X하고 Y하고 산점도를 그러는데 이렇게 이 선으로 이렇게 딱 증가를 하면은 되게 좋아요. 선으로 이렇게 증가를 하면은 linear 모델 걸기가 되게 좋은데 이 증가를 하다가 이렇게 감소를 해요. 만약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뭐 예를 들어서 그럴 수 있죠. 뭐 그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뭐 그 온도하고 아이스크림 판매량하고 했는데 온도가 뭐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40도까지는 이제 판매량이 증가해요. 근데 40도가 이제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너무 더워가지고 집에만 있고 밖에 안 나가요. 막 이제 밖에 나가면 죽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밖에 안 나가면은 아이스크림이 안 팔릴 수도 있잖아 또.
그렇죠? 그러니까 온도가 예를 들어서 이게 계속 증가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제 바깥 온도가 한 100도면은 뭐 그거를 뭐 아이스크림 먹을 생각이 들겠어요? 그냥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만 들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가다 이렇게 뭐 떨어지면은 이런 거를 이제 선형으로 하려면은 적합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되게 골치가 아픈데 그냥 되게 트리를 쓰면은 이거를 기준으로 딱 자르겠지. 처음에 이렇게 꺾이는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대충 한 요 정도쯤으로 자르려나? 여기에는 이렇게 맞추고 요쪽에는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한 번 더 자르고 이렇게 맞추고 이런 식으로 그냥 맞춰 나가면 되니까 이런 그 꼭 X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뭔가 이제 국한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비선형성을 모델링하기 쉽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장점이에요. 이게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Y를 잘 맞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있는 테이블 데이터 있죠. 이 테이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 트리 계열로 뭔가 이제 발전한 알고리즘들이 결국에는 이제 성능이 좋다라는 거를 의미합니다. 요 비선형성을 쉽게 모델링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그 특징이에요. 나중에 이제 혹시 기회가 되면 딥러닝이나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배울 수도 있는데 그 DNN이나 이렇게 딥러닝 모형들이 갑자기 이제 확 유행을 하게 된 계기가 요런 이제 그 비선형성을 되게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쭉쭉 모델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말이 너무 어려우면은 그냥 쉽게 말해갖고 되게 잘 맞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그다음에 그 모형에 대한 가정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y가 뭐를 따라야 되고 정규를 따라야 되고 막 이런 게 그러니까 그 회귀 분석 들으면은 그냥 세트로 나오는 거 있죠. 막 그러한 그 여러 가지 이제 가정성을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살펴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게 이제 좀 장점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좀 마이너한 내용들이 이제 뭐냐면은 이 그러면 트리에 이제 그 내가 max 그 depth를 얼마만큼 할 거냐, 트리를 얼마만큼 이제 성장을 시킬 거냐, 요런 거랑 관련돼서 그 논의되는 게 이제 일반 교재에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거를 내가 여기 정리해 놨구나. 뭐 요거는 이제 사실 자격증 같은 시험 볼 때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뭐 요것만 이제 대충 설명을 하면은, 펜이 어디 갔지? 이거 맨날 이거 쓰고 어디다 두는지 모르겠네. 방금 쓴, 아, 여기 있구나.
요렇게 했을 때 내가 이렇게 요렇게 이제 자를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 이제 이 그 기준으로 여기는 두 개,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기준으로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한번 또 자르게 되면은 여기에는 들어가 있는 게 하나씩밖에 없게 되죠. 요 구간에는. 그럼 이제 평균 취하면은 자기 자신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요거는 퍼펙트 핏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 있는 애들은 다 맞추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합하는 거를 보면은 요런 거 있죠. 요런 거를 이제 나중에 적합한 결과 같은 거를 이제 봤을 때 없나? 없나 보다. 아이씨, 잠깐만요. 이런 구간에서 그냥 다 맞춰버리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이 구간들이 이렇게 작게 쪼개져 가지고 여기 있는 값들이 그냥 없어 가지고 하나의 평균, 그러니까 본인 자신을 그냥 맞춰버리는 이러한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러면은 당연히 이제 트리를 이제 너무 깊은 식으로 좀 성장을 했으니까 약간 문제가 있어갖고 야, 저렇게까지 성장하면 안 되고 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냐. 최소한 이제 노드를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가 쪼개기 위해서 최소한의 이제 샘플을 뭐 내가 그 마지막 남은 애가 뭐 한 네 개 정도밖에 없으면 더 이상 분할을 하지 않는다든가 이런 기준 같은 거를 줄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얘는 그냥 요것도 이제 간단히 설명. 트리를 이제 성장시키다 보면은 막 이제 되게 불분명하게 이제 가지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성장시키고 여기서 꼭 필요 없는 것 같은 분할을 이렇게 이제 쳐버려서 없앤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도 결국에는 트리를 이제 언제까지 성장시킬 거냐, 이러한 것들의 이제 개념을 좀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제가 이제 그 요약을 해서 썼는데 결국에는 그 트리를 어디까지 네가 성장시킬래라는 물음에 대한 대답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고안을 했어요. 근데 근본적으로 이 물음에 대한 이론적인 명확한 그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세 개까지 하면 딱 돼. 이런 게 그러니까 세 개까지 하면은 그 이상의 뭔가를 이제 하는 것보다 R square 값이 무조건 이제 좋을 거야. 뭐 이러한 기준이 없습니다. 이게 왜 없냐면은 우리는 이게 가정이 없다 그랬잖아요. 모형에 대해. 그러니까 우리가 뭐 y가 뭐 어떤 분포를 따른다던가 뭐 어떤 뭐 선 형태로 되어 있다던가 어떠한 가정이 있으면은 이러이러한 세팅에서는 요게 최적이야라는 게 이론적으로 이제 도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용이한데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그 가정이 없는 상황에서는 y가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이제 그 최적의 뭔가 이제 숫자를 주기에 유리한 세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trade off가 있어요. 이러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거를 어디까지 성장을 시킬지에 대한 이게 명확한 기준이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런 방법도 생각해보고 이런 방법도 생각해보고 이제 이런 거죠.
결국에는 지금 제가 이제 언급했듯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일단 의사결정 나무가 갖고 있는 명확해 보이는 단점이 그 overfitting이 일어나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봐도 기준을 내가 이제 되게 세밀하게, 그러니까 얼만큼 세밀하게 나눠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데 세밀하게 하다 보면 이제 이쪽은 좀 너무 많이 맞추는 것 같고 여기도 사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속의 underlying은 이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 갖고 되게 많이 흔들리고 있죠. 그래서 아, 이게 그 depth가 이제 깊어질수록 구조상 overfitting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후에는 이런 것도 이제 그 overfitting 때문에 뭔가 이제 그 사람들이 트리를 얼마만큼 성장시킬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해서 나온 이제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고 이 이후에도 그 의사결정 나무 자체가 overfitting을 잡기 위해서 이제 되게 긴 싸움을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regression tree가 되게 이제 기본적인 모델인데 여기 이제 bagging이란 테크닉도 나오고 random forest, boosting 뭐 이제 이러한 개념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overfitting을 잡기 위한 이제 발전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 의사결정 나무가 이제 딱 봐도 내가 이제 어디까지 이제 트리를 성장시킬 건지 이런 거를 판단하는 기준에 따라서도 방법이 되게 뭐 갈라질 수 있고 뭐 이제 제가 이제 다른 그 박사님이랑 이제 통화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눈 다음에 여기를 그냥 이 나눈 상태에서 선이 있다고 치면은 여기서 그냥 regression으로 적합시켜도 괜찮은 것 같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그것도 접근 방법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regression tree를 응용한 엄청 많은 계열이 있고 그다음에 regression tree가 아니고 regression tree에서 이제 bagging이라는 거를 쓴 계열도 또 있고 random forest라는 거를 이제 쓴 계열도 있고 boosting이라는 것도 쓴 계열이 있어갖고 이 의사결정 나무를 응용한 엄청 많은 방법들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방법들을 각각 이제 원리가 뭔지 이거를 다 파헤쳐갖고 공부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비효율적이고 그렇지만 이 다양한 방법들이 대충 이제 카테고리가 bagging, random forest, boosting 계열로 이제 나누어져 있거든요. 물론 이 그 어떤 방법이 이 세 카테고리 중 하나에만 딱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random forest하고 boosting을 약간 둘 다 이제 조금씩 섞은 느낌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아무튼 이제 이 의사결정 나무를 이제 발전시킨 요 세 가지 계열 중에서 이제 하나에 들어가거나 약간씩 이제 섞여 있거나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모든 방법들을 다 파악하는 거는 좀 비효율적인데 요 bagging이나 random forest나 boosting에 대한 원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거는 좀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제 요런 그 random forest나 bagging이나 boosting 계열에 대한 이제 간단한 아이디어와 그런 거를 이제 소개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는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현존 최고의 알고리즘으로 그러니까 그 테이블 데이터 분석할 때 그 가장 이제 좋은 방법, 가장 좋은 방법은 보통 이제 SOTA라고 많이 약어로 표현을 합니다. 그 알고리즘이 이 boosting 계열에 있어요. boosting 계열에서 XGBoost, LightGBM, 뭐 CatBoost는 넣어주기도 하고 빼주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요거 두 개가 이제 가장 많이 쓰고 요거는 좀 최근에 나온 방법인데 요것도 이제 성능이 이제 그 특히 이제 그 X 설명 변수에 카테고리를 포함하는 데이터가 이제 많이 있을 때 좀 유용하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두 알고리즘이 또 boosting 계열에서 나왔는데 이게 이제 많이 유명해서 사실상 우리가 그 공부를 위해서는 요런 것들에 대한 이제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고 실질적으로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일단 요거나 요 계열로 잡은 다음에 분석을 하는 게 좋겠죠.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